그저 바라기만 했다면, 그저 꿈꾸기만 했다면 지금 충북자연과학교육원으로 오라. 인류의 성장과 발전을 이끌어온 과학기술의 근간이 되는 자연과학으로 창의융합 미래교육을 열어가는 충청북도 자연과학교육원이 이천이십이 년 창의융합 미래교육축제로 초대합니다. 창의융합교육 지속가능 미래를 꿈꾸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충청북도 자연과학교육원에서 펼쳐진 자연과학기술의 장. 즐기고 누리고 나누는 과학, 그리고 발명. 생각하는 힘으로 함께 성장하고 미래를 주도하는 수학교육. 생태적 감수성을 함양하는 환경교육. 세 가지 자연과학 분야별 전시, 학술, 체험 등 다양하고 많은 프로그램을 진행. 재능개발 영재교육 기회 확대를 통한 창의융합 인재 양성, 전시, 학술, 체험 프로그램과 자연과학교육원에서 펼쳐지는 직접 체험하며 함께 나누고 성장하는 체험부스. 창의융합 자연과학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무한한 상상을 현실로 만들 특별한 기회를 선사합니다. 과학, 수학, 환경문화를 확산하고 교육공동체 모두가 함께 즐기고 나누며 어디서도 경험해 볼 수 없었던 특별한 경험으로 미래 사회를 주도할 핵심 역량을 키우는 축제. 인류의 삶을 발전시킨 과학기술이 또 한 번 새로운 미래를 기대할 수 있도록 미래 인재들이 꿈을 펼칠 수 있는 무대. 이천이십이 년 창의융합 미래교육축제로 충청북도 자연과학교육원이 함께하겠습니다.